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함께 찬양합니다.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는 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나, 솟아, 솟아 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가정, 직장 안에서 하나님의 돕는 손길을 발견하게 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가나안의 여정에서 가장 큰 분기점이 되는 곳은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이 년 이월 이십일일에 시내산을 출발한 이스라엘 자손은 열 하루 만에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였는데, 그동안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정탐꾼들의 악평에 백성들도 휘말리게 되고 또한 패역한 일을 한 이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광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한 그들은 광야로 되돌아간 지 삼십팔 년이 되던 제사십 년 일월에 드디어 역사적 분기점이 되었던 가데스 바네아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비록 출애굽 일 세대가 거의 죽고 미리암도 그곳에서 죽어서 장사되었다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지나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물이 없는 문제로 백성이 모세와 다투는 일이 벌어졌고, 이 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한 모세가 혈기를 부려서 하나님께 책망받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책망으로 끝나지 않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므리바의 물 사건으로 알려진 그 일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백성들은 물 문제로 모세와 다투기 시작합니다. 삼십팔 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으로 행하는 길목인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왔을 때 모세가, 모세나 백성들이나 모두 크게 기뻐했을 겁니다. 하지만 모세는 출애굽부터 광야 생활을 함께하며 큰 힘이 되었던 친누이 미리암의 죽음으로 인해 마음 한쪽이 허전했을 겁니다. 그러던 차에 물이 없는 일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든 회중이 모세와 다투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백성들이 물이 없어 고통을 받느니 차라리 구세대가 광야에서 죽었을 때 나도 같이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라고 그렇게 말하기 시작해요. 더 나아가 그들은 어찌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해서 물도 구할 수 없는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다그칩니다. 물론 그들이 말한 것처럼 그곳은 가뭄으로 인해서요, 마실 물도 없고요, 파종할 곳도 없고요, 무화과도 없고요, 포도도 없고요, 석류도 없는 그야말로 없는 것 투성이에요. 하지만 그들에게 지금까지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모든 것을 공급하셨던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을 자꾸만 잊어먹고 있습니다. 그러니 없다고 투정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게 마땅합니다. 더구나 그들 앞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으니 오늘의 어려움을 충분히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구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 역시 완악해서요, 불신앙에 근거한 부정적인 말을 여과 없이 내뱉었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저나 여러분의 신앙은 날이 갈수록 더 나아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혈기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물 문제로 모세와 다투자 모세에게 회중을 모아라. 그리고 그들의 목전에서 반석에게 물을 내라고 명령하라고 했어요. 그러자 모세는 그 명령대로 회중을 반석 앞에 모았는데 반석에게 물을 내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게 됩니다. 그때 물이 많이 솟아나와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기는 했지만 모세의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는 백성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백성들로 인해서 매우 화가 났다는 것을 인정하겠지만 그렇다고 자신과 하나님이 동등, 어, 동등한 것처럼 행동한 것은 용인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은 교만한 행동이 된 것이죠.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하여 물이 나오게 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 되심을 밝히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혈기를 부림으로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자 모세와 아론에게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영예를 박탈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구세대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 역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떻게 그동안의 공로를 다 무시하고 한 번 실수했다고 이런 엄중한 벌을 내리실 수 있느냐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율법의 선포자여 전수자인 모세도 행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 사건을 통해서 천국은 율법으로 가는 것이 아님을 다시금 깨달아야 됩니다. 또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일 뿐 의롭다 함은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에서의 사건은 단순히 인내의 훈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질 등을 가다듬는 것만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하고 가르치려 하셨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직 십자가만 붙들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 어, 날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느 곳에, 어느 곳에든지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다고, 또한 모세는 화를 못 참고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하게 표현함을 보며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부족을 느낄 때마다 마음이 어려워 힘들어하고 낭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일이 없고 모자른 것이 없으면 좋겠지만 비록 그럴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서 불평보다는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성숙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렵다고 모자르다고 신앙을 포기하는 성도 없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움을 이겨냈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정오의 빛같이 빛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힘듦을 겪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또한 건강한 자에게는 질병의 바이러스가 우리의 육신을 이겨내지 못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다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함께하시네. 주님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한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주님 그렇습니다. 나를 붙드신 완전하신 사랑, 나의 힘과 소망이 되신 주님을 의지하겠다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신 주님 주의 기쁨 나에게 원하네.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전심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